배터리는 여기 홈에 맞춰서 뒤쪽으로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고요. 어, 무릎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레버를 당기신 다음에 홈에 맞춰서 딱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이 정도로 안 닫혀 있으면 이거 꼭 닫아 주셔야 돼요. 뒤쪽을 이렇게 밀어 가지고 이게 이렇게 완벽하게 닫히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 노란 버튼은 전원 버튼이고요. 조금 기다리시면 세팅이 됩니다. 그런 다음 이 빨간색은 부스터 버튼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최고 속도에 도달했을 때 이 부스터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스로틀을 당기면 키로수가 더 많이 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라이트, 방향 지시등, 크락션. 그리고 배터리 탈거할 때는 다시 레버를 당기신 다음 돌려주시고 놓으신 다음에 잡고 뒤로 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배터리 먼저 실어주시고 뒷바퀴를 먼저 접어주시는 게 가장 편해요. 뒷바퀴를 접으실 때에는 스탠드를 제끼시고 이 기체를 여기 핸들을 잡고요. 완전히 눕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눕혀주셔야 이 레버를 골드 핀을 뺄 때 유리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제껴주시고 골드 핸들 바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이렇게 꼽아주시고 핸들 빼신 다음 제자리에 넣어주시고 여기도 누르신 다음 빼고 핸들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으면 내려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렬해 주신 다음에 여기 레버는 다시 원위치로 해주시고 정렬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배선 어디 눌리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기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핸들 연장을 해놨기 때문에 이게 완벽하게 눌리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려면 골드 핀을 빼고 여기를 잡고 좀 누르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런 다음 골드핀은 여기다 아무데나 꽂으셔도 돼요. 빈 곳에 이렇게 꽂으셔도 돼요. 그리고 다시 역순으로 이렇게 세워주시고 넣어주신 다음 빼시고 여기 다시 원위치. 충전하실 때에는 충전기를 여기에 먼저 연결하시고 이백이십 볼트를 먼저 꽂으신 다음 젠더가 있어요. 젠더를 맞게 하신 다음에 잠가주시고 여기 보이시면 빨간색 보이시죠? 이 빨간색이 열두 시 방향 위로 올라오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빨간색이 있어요. 이 빨간색과 빨간색이 이렇게 맞게끔 그냥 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이거를 제거하실 때에는 여기 레버, 여기 레버를 당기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Okay.
Wouldn't it be crazy? But you still amaze me. Wouldn't it be crazy?